시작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예수님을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아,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즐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하나님 사랑하기 원하시면 아멘. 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요. 다 애굽 앗수르한테 다 지배당한다 이거야. 그렇지. 여호와의 말씀. 가만있어. 리듬 박스 빼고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리듬 박스 빼라니까 이 사람아. 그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한 자 그에게 이 모든 저주가 임하리니.
그들은 이러한 저주를 받으리라. 이제 빠르게 번성하기 기뻐하듯 망하기를 기뻐하리니 헐벗고 주리고 목마를 것이요 아가는 수없이 질병을 앓고 되는 일은 하나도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 듣고서 명령대로 행하며 리듬 박스 빼려니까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리라. 진실로 이러한 복을 받으리라. 성읍에서 들에서 내 강줄이 떡반죽 그릇 내 몸의 소생 토지의 소생 우양의 새끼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아멘. 복 받으실래? 그런 여호와의 말씀을 잘 순종해야지. 이 절, 이 절, 이 절, 이 절 또 불러봐요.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치 아니하면 폐병과 열병과 학질로 치리로다. 비 대신 티끌과 모래를 내리리니 그들의 필경은 멸망을 받으리라. 백주에도 더듬고 그의 길은 형통치 못해. 토지의 소산 수고로 먹 날지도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정녕 낮아져 버리리라. 하하 여호와의 말씀 듣고서 그 뜻대로 행하면 원수마귀 굴곡길 도망가리라. 진실로 이러한 복을 받으리라. 하늘 창고 열어서 때를 따라 비를 내리고 내 하는 모든 일 복을 주리니 구워줄지라도 구이지 않고 허리가 되리로다. 내가 많은 종자를 뿌린다 할지라도 포도원을 심어서 땀 흘려 가꾸어도 여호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진짜야, 진짜 맞아. 수고로 헛되이 먹을 게 없으리라. 하루 종일 생각해도 이러지도 저러지 못해. 앉았다 섰다가 왔다가 갔다가 발바닥 두 개 붙일 곳 없게 구할 자는 아무도 없으리라. 그러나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기도하는 그 즉시로 응답하리라. 구하는 건 모두 다 내 집에 쌓이리라. 하, 하늘 창고 열리니 그 열쇠를 내게 주리니 너 울면 나 울고 너 가면 나 가고 너는 내 곁에 나는 너 곁에 기도하는 그 즉시 받으리라. 너 울면 나 울고 너 가면 나 가고 너는 내 곁에 나는 내 곁에 기도하는 그 즉시 받으리라. 참.